우리시에서 인재사업 지도 소조 확대회의를 소집하고 다음 단계 전시 인재사업을 포치했습니다. 조시에서 육오 세계 환경일 기념 선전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연변 푸덕팀이 홈장에서 일 대 삼으로 광주 항대팀에 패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월 오일 월요일, 음력으로는 오월 열하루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절기 중에 아홉 번째 절기인 망종입니다. 망종이란 수염이 있는 곡식에 종자를 뿌려야 할 적당한 시기라는 뜻으로 이때부터 농민들은 바삐 보내기 시작함을 의미합니다. 그럼 아래에 이 시간 뉴스의 상세한 내용을 시청하시겠습니다. 이일 오후 우리 시에서는 인재사업지도 소조 확대회의를 소집하고 다음 단계 전시 인재사업을 포치했습니다. 그늘내 시당위와 시정부에서는 인재사업에 대해 높은 중시를 돌리고 부단히 인재 인입과 양성에 관한 효과적인 도경을 탐색했습니다. 당정 간부대우, 기업 경영관리자 대우, 전업기술 인재대우 등 여섯 가지 인재대우 건설을 중점적으로 들어줘 전시 인재사업이 현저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해 우리 시는 각 부류 인재 삼천칠십 명을 인입하고 양성했습니다. 그리고 귀향 창업 프로젝트 많은 계획을 실시해 류계로 사천오백이십삼 명의 귀향 일꾼을 인입했고 삼천오백칠 명이 창업해 귀향 창업률이 칠십칠 점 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고층 인재 초빙 전인 계획을 전력 추진해 우수한 대학 졸업생 쉰여섯 명을 인입했는데 그중 박사 연구생 세 명, 석사 연구생 마흔다섯 명, 본과 졸업생 여덟 명이 망라됩니다. 그들은 각기 계획, 경제, 관광, 고고학 등 중점 분야 전문기술 일터와 도개발구 중요투자 유치 일터에 임직하게 됐습니다. 인재봉사 보장체계를 보완하고 인재들을 위해 주택, 의료, 자녀교육, 배우자 취업 등 방면의 실제 문제를 해결해 주었습니다. 올해 칠천만 원을 들여 높은 표준의 연길시 인재 아파트를 건설해 각 부류 인재의 창업 혁신에 양호한 환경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다음 단계 인재 사업을 잘할 때 대해 시당위 부서기이며 시장인 최규룡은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전시 인재 사업은 중앙과 성주 결책 포치를 참답게 관철 지달해야 하고 인재 우선 발전 전략을 견지하며 최대한도로 인재를 인입하고 양성하며 잘 등용해 전시 경제사회 발전에 강력한 인재 지지를 제공해야 합니다.
첫째, 널리 인재를 인입해야 합니다. 우리시 중요 대상 건설, 세원 경제 양성 및 연령도 신구와 공공유적공원, 공항개발구, 대관광산업단지 건설 등 유리한 계기를 에워싸고 중점적으로 도시계획, 과학기술혁신, 시장 판촉, 기업관리, 전자상무, 관광 등 방면에 결핍한 높은 층차의 인재를 인입해 인재 수량과 질의 두 가지 재고를 확보해야 합니다. 귀향 창업 공사를 힘써 실시하고 연변적 기업과 외출 노무 일꾼 등 군체들의 귀향 창업 사업을 중점적으로 틀어주며 인재 귀향, 정보 귀향, 자금 효류, 기업 환귀의 양호한 국면을 형성해야 합니다. 계속해 인재 인입 천인 계획을 실시하고 중점 고등학교와의 합작 접목을 강화해 우리시 발전에 신선한 혈액을 주입하고 새로운 활력을 증가해야 합니다. 둘째, 여러 가지 조치를 병행해 인재를 육성해야 합니다. 고신구, 신흥공업구의 시범과 복사 입금 역할을 충분히 발휘해 일련의 과학기술 혁신, 공정기술과 직업기능 인재 양성기지를 건설하며 적극적으로 기업, 고등학교 및 과학연구 단위가 공사기술센터 중점 실험과 기업기술센터를 건설하도록 지지해 각종 플랫폼 담체가 인재 집결의 고지로 되게 해야 합니다. 각종 인재 양성을 통과해 틀어지고 부동한 직업일터 전업 특장을 가진 사람들이 모두 자신의 특장을 살리고 업적을 쌓게 해야 합니다. 셋째, 한 가지 격식에 구애되지 않고 인재를 잘 써야 합니다. 고신구, 신흥공업구, 공항개발구 등 원구 건설에 의탁해 인재 자원을 널리 흡인하고 더 많은 인재들이 대상관리 결책, 중대과제 담당, 중대과학연구공사와 산업중요 연구 대상에서 앞장서게 해야 하며 각종 인재들에게 창업기회, 사업무대, 발전 공간을 제공해 주어야 합니다. 각종 인재들이 기층과 생산 일선 및 현실 생활에 신입하게끔 하고 일선에서 업적을 쌓고 실천 속에서 단련 성장하도록 인도하고 격려해야 합니다. 인재 사용 조치 방법을 건전히 하여 질서 있고 합리한 인재 양성 사슬 및 성장 체계를 점차 형성해야 합니다. 회에서는 또 인재 인입 및 귀향 창업 선전 영상을 방영하고 주 인재사업 지도 소조 확대회 정신을 전달했으며 시인재사업 지도 소조 성원 조절 정황을 통보하고 연길시 인재사업 지도 소조 성원 단위 직책 분공 및 의사규칙, 연길시 인재사업 목표 책임제 심사 방법과 이천십칠 년 연길시 인재사업 요점 등 문건을 심의했습니다. 시당위 상무위원이며 조직부 부장인 남철이 회의에 참가했습니다.
会后，团市委将深 入贯彻落实。
회의 후 공청단 시위에서는 이번 회의 정신을 깊이 관철 실시하고 청년들에 대한 공청단 시위 인도 및 지도 역할을 충분히 발휘하면서 청년 인력자원개발부로부터 시작해 재외 연변적 대학생들과의 소통 연계를 강화하겠습니다. 고등학교 재교생들을 조직해 연변 및 연길시에서 실습하게 하고 인재 비축 사업을 잘해 인재가 인입되고 남으며 사업을 잘하는 양호한 분위기를 형성하겠습니다.
이일 오후 연길 고신구에서는 성 제십일 차 당대회 정신 및 시당위 제팔 차 상무위원 확대회의 정신을 학습 관철하고 다음 단계 사업을 포제했습니다. 고신구 관리위원회 부주임 김동일이 회의에 참가했습니다. 알아본 데 따르면 올해 고신구에서는 육 대 단지와 두 개 기지 등 중점 대상 건설을 둘러싸고 스물두 개 중점 대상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총 투자가 백오십여억 원에 달하는데 그중 신축 대상과 후속 건설 대상이 각각 열한 개에 달합니다. 고신구에서는 앞으로 계속해서 혁신 구동, 전환 승격을 중심으로 하여 경제 규모 확장과 산업 최적화 승격을 견지하고 과학기술 함량을 향상시킴으로써 고신구의 구역 과학기술 시범과 경제 인도 역할을 더 한층 돌출하게 됩니다.
呃，今后工作中我会用
앞으로 성 제십일 차 당대회 정신을 잘 학습 관철하고 본직 사업을 잘해 관리위원회의 인재 모집 사업을 더 한층 끌어올리겠습니다.
오늘은 마흔여섯 번째 세계 환경일입니다. 조시환경보호국에서는 청년광장에서 육오 세계 환경일 기념 선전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시 지도 일꾼들인 진효명 교가 서성붕이 활동에 참가했습니다. 올해 세계 환경일의 세계 주제는 사람마다 참여해 녹색 고향을 건설하자이고 중국 주제는 맑은 물 푸른 산이 바로 금산 은산이다입니다. 그들레 우리 시에서는 물 오염, 대기 오염 예방 퇴치와 생태 건설을 중점으로 하여 환경보호 기초시설 투입을 증가하고 여러가지 환경위법 행위를 오미 사출해 전시 공기질을 개선했습니다. 활동 현장에서는 시 오수처리 공장과 여덟 개 학교에 각각 환경교육기지와 녹색학교 간판을 발급하고 세계환경일 자원 서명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저탄소 배방 감소, 에너지 절약 환경보호, 녹색 생활 등 내용을 위주로 한 대형 선전 전시단을 설치하고 환경보호 선전 수첩을 발급했으며 환경보호 자문 봉사를 제공한 동시에 광범한 시민들이 환경보호 이념을 실시해 생활 중 환경보호 자원 봉사자가 될 것을 발기했습니다.
全社会关注环保，
전 사회적으로 환경보호를 주목하고 지지하며 참여하도록 하고 우리 환경감독 수단을 강화함으로써 우리 고향과 조화로운 사회를 건설하는 데 진력하겠습니다. 이일 하남가두 백산사회구역에서는 주환경보호국과 손잡고 아리랑 미식거리 광장에서 생태 환경을 보호하고 아름다운 연길을 사랑하자는 주제의 문예 공연을 개최했습니다. 관할구역 노인협회, 무용협회, 유치원에서는 정체로운 문예 공연을 펼치고 사회구역 주민들에게 환경보호 소상식을 선전했습니다. 주환경보호국 재직당원들은 주민들에게 환경보호 선전수첩을 발급하고 사회구역 사업일꾼들은 주민들에게 환경보호 봉투를 발급하면서 관할구역 주민들이 행동으로 환경을 보호하고 환경보호 리념을 전달할 것을 창도했습니다.
열전이 시 시장 및 질량감독관리국에서는 중관전자과학기술청사 및 그 주변의 전자제품 경영 공상호들에 대해 대학 입시 전 통신기재 시장 전문검사 행동을 집중적으로 전개해 시험장 주변 환경을 정화했습니다. 집법일꾼들은 청사 내에서 컴퓨터, 음향 제품 등 전자통신기재를 경영하는 공상호들에 대해 전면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검사에서는 중점적으로 은폐적인 액정 스크린, 다반을 수송하는 잣대, 지옥의 손목시계 등 시험 부정행위 기재를 판매하는지에 대해 검사했습니다.
市场总的状况还非常良 好。
시장의 전반 상황은 아주 양호합니다. 규정 위반 판매 금지 상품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검사 중에 또 업주들에 대해 선전을 진행했습니다. 성실 신용과 합법 경영을 약속받았습니다.
소개하면 대학 입시의 공평 공정을 담보하고자 시시장 및 질량감독관리국에서는 오월부터 전시 범위 내에서 전문 정돈을 진행해 통신기재 시장에 대한 감독관리를 강화하고 대학 입시 전에 계속해 전자상가 통신기재 상점에 대한 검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연길인민 방송국 교통의 목소리 방송에서는 수험생 애심운송 공익활동을 가동했습니다.
교통의 목소리 방송에서는 이미 연속 십삼 년간 수험생 애심 운송 공익활동을 전개해왔습니다. 해마다 대학 입시 시간이면 수험생 애심 운송 표지를 붙이거나 애심 차량 순회 방식으로 애심 인사들이 애심 차대에 적극 가입하도록 동원하고 무료로 수험생들을 시험장까지 태워주었습니다. 오늘 애심기업 대표, 구삼오 단체 차대 대표 및 사회 애심 인사 대표들이 수험생 애심 운송 가동식에 참가했습니다.
我们延边宝马车友会。
우리 비엠더블유 동호회에서는 백팀과 흑팀을 파견하는데 도합 삼십몇 대 차량입니다. 우리 덕원 부동산에서도 근 열 대에 달하는 차량을 파견하게 됩니다.
在交通之声就是， 嗯， 在。
교통의 목소리 방송의 인도하에 전반 차대는 대학 입시 기간에 무료로 대학 입시 수험생들을 태워주기로 결정되었습니다.
모집 통지를 발표해서 지금까지 이미 오백여 대 차량들이 올해 수험생 애심 운송 대우에 가입했습니다. 교통의 목소리 방송 해당 책임자는 애심 인사들을 계속해서 교통의 목소리 방송 열전에 전화를 걸어 수험생 애심 운송 대우에 가입해 수험생들을 응원할 수 있다고 표했습니다.
截至目前呢，我们有五百一十七辆。
목전 오백십칠 대 차량이 이천십칠 년 수험생 애심 운송 대우에 가입했는데 지난해보다 더 많습니다. 더욱 많은 사람들이 애심 운송에 가입해 애심을 전달하고 대학 입시 기간에 우리 수험생들에게 도움을 주기 바랍니다.
삼 일 오후에 쓴 이천십칠 시즌 중국 축구 슈퍼리그 제십이 라운드 경기에서 연변 부덕팀은 홈장에서 일 대 삼으로 현재 우승을 달리고 있는 광주 항대팀에 완패했습니다. 경기 삼십사 분경 광주 항대팀의 서신 선수가 코너킥 기회를 이용해 박스 부근에서 중거리 슈팅을 시도해 경기 첫 골을 냈습니다. 사십사 분경 연변팀의 윤빛가람 선수가 주도한 저공 프리킥 슈팅이 환상적인 포물선을 이루어내면서 상대팀이 지키는 골문 한 구석으로 꽂혀 두 팀은 전반전에 일 대 일로 비겼습니다. 경기 칠십삼 분경 전인홍 선수가 치명적인 패스 실수를 보이면서 상대팀 굴라트 선수에게 슈팅 기회를 주어 추가골을 허락해 주었습니다. 경기 팔십팔 분경 광주 항대팀의 고림 선수가 헤딩 슈팅으로 연변팀의 골망을 또 한 번 갈랐습니다. 추가 시간에 연변팀은 사력을 다했지만 연변팀은 일 대 삼이라는 패배의 고배를 마셔야 했습니다. 이번 라운드가 끝난 후 연변 부덕팀은 칠 점을 기록해 잠시 순위 꼴등에 머물렀습니다.
준비를 많이 했는데 예, 결과적으로 경기는 뭐 크게 나쁘지 않았는데 작은 실수 하나가 경기 흐름을 뒤바꿔 놓았고, 그러나 경기 결과가 승부의 프로 세계에서는 결과가 말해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감독, 감독으로서 굉장히 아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선수들은 최선을 다했고 어, 남은 휴식기를 통해서 준비 잘해서 다음 음, 경기에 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윤빛가람 선수는 곧 축구팀을 잠시 떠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윤빛가람 선수처럼 진공을 유력하게 조직할 수 있는 축구 선수가 결핍합니다. 이에 연변 부덕팀의 박태하 감독은 축구팀의 색깔에 맞는 팀에 도움이 되는 선수를 영입할 것이라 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완패로 끝났지만 축구팬들의 열띤 응원은 식을 줄 몰랐습니다.
今天可能天气的关系， 或者是
오늘 날씨 영향이거나 부상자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삼 호 선수가 부상을 입은 후에 전반 경기 흐름이 항대팀 쪽으로 넘겨진 것 같았습니다.
我觉得吧，今天输的 比较可惜。
오늘 좀 아쉽게 졌습니다. 그래도 연변팀에 희망이 있다고 봅니다. 올해의 리그 잔류에 성공하면 좋겠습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인재사업목표 책임제 심사 방법과 이천십칠 년 연길시 인재사업 요점 등 문건을 심의했습니다. 시당위 상무위원이며 조직부 부장인 남철이 회의에 참가했습니다.
会后，团市委将深 入贯彻落实。
회의 후 공청단 시위에서는 이번 회의 정신을 깊이 관철 실시하고 청년들에 대한 공청단 시위 인도 및 지도 역할을 충분히 발휘하면서 청년 인력자원개발부로부터 시작해 재외 연변적 대학생들과의 소통 연계를 강화하겠습니다. 고등학교 재교생들을 조직해 연변 및 연길시에서 실습하게 하고 인재 비축 사업을 잘해 인재가 인입되고 남으며 사업을 잘하는 양호한 분위기를 형성하겠습니다. 이일 오후 연길 고신구에서는 성 제십일 차 당대회 정신 및 시당위 제팔 차 상무위원 확대회의 정신을 학습 관철하고 다음 단계 사업을 포치했습니다. 고신구 관리위원회 부주임 김동일이 회의에 참가했습니다. 알아본 데 따르면 올해 고신구에서는 육 대 단지와 두 개 기지 등 중점 대상 건설을 둘러싸고 스물두 개 중점 대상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총 투자가 백오십여억 원에 달하는데 그중 신축 대상과 후속 건설 대상이 각각 열한 개에 달합니다. 고신구에서는 앞으로 계속해서 혁신 구동, 전환 승격을 중심으로 하여 경제 규모 확장과 산업 최적화 승격을 견지하고 과학기술 함량을 향상시킴으로써 고신구의 구역 과학기술 시범과 경제 인도 역할을 더 한층 돌출하게 됩니다.
呃，今后工作中我会用什么？
앞으로 성 제십일 차 당대회 정신을 잘 학습 관철하고 본직 사업을 잘해 관리위원회의 인재 모집 사업을 더 한층 끌어올리겠습니다.
오늘은 마흔여섯 번째 세계 환경일입니다. 조시환경보호국에서는 청년광장에서 육오 세계 환경일 기념 선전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시 지도 일꾼들인 진효명 교가 서성붕이 활동에 참가했습니다. 올해 세계 환경일의 세계 주제는 사람마다 참여해 녹색 고향을 건설하자이고 중국 주제는 맑은 물 푸른 산이 바로 금산 은산이다입니다. 그들레 우리 시에서는 물 오염, 대기 오염 예방 퇴치와 생태 건설을 중점으로 하여 환경보호 기초시설 투입을 증가하고 여러가지 환경위법 행위를 오미 사출해 전시 공기질을 개선했습니다. 활동 현장에서는 시 오수처리 공장과 여덟 개 학교에 각각 환경교육기지와 녹색학교 간판을 발급하고 세계환경일 자원 서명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저탄소 배방 감소, 에너지 절약 환경보호, 녹색 생활 등 내용을 위주로 한 대형 선전 전시단을 설치하고 환경보호 선전 수첩을 발급했으며 환경보호 자문 봉사를 제공한 동시에 광범한 시민들이 환경보호 이념을 실시해 생활 중 환경보호 자원 봉사자가 될 것을 발기했습니다.
全社会关注环保，
전 사회적으로 환경보호를 주목하고 지지하며 참여하도록 하고 우리 환경감독수단을 강화함으로써 우리 고향과 조화로운 사회를 건설하는 데 진력하겠습니다.
이 일 하남가두 백산사회구역에서는 주환경보호국과 손잡고 아리랑 미식거리 광장에서 생태 환경을 보호하고 아름다운 연길을 사랑하자는 주제의 문예 공연을 개최했습니다. 관할구역 노인협회, 무용협회, 유치원에서는 정체로운 문예 공연을 펼치고 사회구역 주민들에게 환경보호 소상식을 선전했습니다. 주환경보호국 재직당원들은 주민들
실시하고 중점 고등학교와의 합작 접목을 강화해 우리시 발전에 신선한 혈액을 주입하고 새로운 활력을 증가해야 합니다. 둘째, 여러 가지 조치를 병행해 인재를 육성해야 합니다. 고신구, 신흥공업구의 시범과 복사 입금 역할을 충분히 발휘해 일련의 과학기술 혁신, 공정기술과 직업기능 인재 양성기지를 건설하며 적극적으로 기업, 고등학교 및 과학연구 단위가 공사기술센터 중점 실험과 기업기술센터를 건설하도록 지지해 각종 플랫폼 단체가 인재 집결의 고지로 되게 해야 합니다. 각종 인재 양성을 통과해 두러지고 부동한 직업일터 전업특장을 가진 사람들이 모두 자신의 특장을 살리고 업적을 쌓게 해야 합니다. 셋째, 한 가지 격식에 구애되지 않고 인재를 잘 써야 합니다. 고신구, 신흥공업구, 공항개발구 등 원구 건설에 의탁해 인재 자원을 널리 흡인하고 더 많은 인재들이 대상관리 결책, 중대과제 담당, 중대과학연구공사와 산업중요 연구 대상에서 앞장서게 해야 하며 각종 인재들에게 창업기회, 사업무대, 발전 공간을 제공해 주어야 합니다. 각종 인재들이 기층과 생산 일선 및 현실 생활에 신입하게끔 하고 일선에서 업적을 쌓고 실천 속에서 단련 성장하도록 인도하고 격려해야 합니다. 인재 사용 조치 방법을 건전히 하여 질서 있고 합리한 인재 양성 사슬 및 성장 체계를 점차 형성해야 합니다. 회에서는 또 인재 인입 및 귀향 창업 선전 영상을 방영하고 주인재사업지도 소조 확대회 정신을 전달했으며 시인재사업지도 소조 성원 조절 정황을 통보하고 연길시 인재사업지도 소조 성원 단위 직책 분공 및 의사규칙, 연길시 고층 인재 초빙 전인 계획을 전력 추진해 우수한 대학 졸업생 쉰여섯 명을 인입했는데 그중 박사 연구생 세 명, 석사 연구생 마흔다섯 명, 본과 졸업생 여덟 명이 망라됩니다. 그들은 각기 계획, 경제, 관광, 고고학 등 중점 분야 전문기술 일터와 도개발구 중요투자 유치 일터에 임직하게 됐습니다. 인재봉사 보장체계를 보완하고 인재들을 위해 주택, 의료, 자녀교육, 배우자 취업 등 방면의 실제 문제를 해결해 주었습니다. 올해 칠천만 원을 들여 높은 표준의 연길시 인재 아파트를 건설해 각 부류 인재의 창업 혁신에 양호한 환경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다음 단계 인재 사업을 잘할 때 대해 시당위 부서기이며 시장인 최규룡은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전시 인재사업은 중앙과 성주 결책 포치를 참답게 관철 지달해야 하고 인재 우선 발전 전략을 견지하며 최대한도로 인재를 인입하고 양성하며 잘 등용해 전시 경제사회 발전에 강력한 인재 지지를 제공해야 합니다.
첫째, 널리 인재를 인입해야 합니다. 우리시 중요 대상 건설, 세원 경제 양성 및 연령도 신고와 공공유적공원, 공항개발구, 대관광산업단지 건설 등 유리한 계기를 에워싸고 중점적으로 도시계획, 과학기술혁신, 시장 판촉, 기업관리, 전자상무, 관광 등 방면에 결핍한 높은 층차의 인재를 인입해 인재 수량과 질의 두 가지 재고를 확보해야 합니다. 귀향 창업 공사를 힘써 실시하고 연변적 기업과 외출 노무 일꾼 등 군체들의 귀향 창업 사업을 중점적으로 들어주며 인재 귀향, 정보 귀향, 자금 효류, 기업 환규의 양호한 국면을 형성해야 합니다. 계속해 인재 인입 천인 계획을 우리시에서 인재사업 지도 소조 확대회를 소집하고 다음 단계 전시 인재사업을 포치했습니다. 조시에서 육오 세계 환경일 기념 선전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연변 푸덕팀 홈장에서 일 대 삼로 광주 항대팀에 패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월 오일 월요일, 음력으로는 오월 열하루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절기 중에 아홉 번째 절기인 망종입니다. 망종이란 수염이 있는 곡식에 종자를 뿌려야 할 적당한 시기라는 뜻으로 이때부터 농민들은 바삐 보내기 시작함을 의미합니다. 그럼 아래에 이 시간 뉴스의 상세한 내용을 시청하시겠습니다. 이일 오후 우리 시에서는 인재사업지도 소조 확대회의를 소집하고 다음 단계 전시 인재사업을 포치했습니다. 그늘내 시당위와 시정부에서는 인재사업에 대해 높은 중시를 돌리고 부단히 인재 인입과 양성에 관한 효과적인 도경을 탐색했습니다. 당정 간부대우, 기업 경영관리자 대우, 전업기술 인재대우 등 여섯 가지 인재대우 건설을 중점적으로 들어줘 전시 인재사업이 현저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해 우리 시는 각 부류 인재 삼천칠백 명을 인입하고 양성했습니다. 그리고 귀향 창업 프로젝트 많은 계획을 실시해 루게로 사천오백이십삼 명의 귀향 일꾼을 인입했고 삼천오백칠 명이 창업해 귀향 창업률이 칠십칠 점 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